정용아, 야구가 쉽지 않잖아.
야구 어렵죠.
시즌 하지만 9개 팀이랑 상대를 해야 하잖아. 그치?
네.
LG 빼면 9개 팀. 만날 때마다 힘들잖아. 그치? 네가 강한 타자들 만나도 그때 또 힘들고. 왜냐면 얘네가 또 준비를 해서 오잖아.
전력 분석도 하고.
너도 이제 타자 김재성, 포수 김재성이
네.
네.
있지만 두 개 다 힘들잖아.
맞습니다.
이게 근데 진짜 그 선수들이 프로기 때문에 진짜 내가 베스트 때 만나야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유리한 위치에서 맞대결을 하는데, 중간 투수도 144경기 하는데 그거 몇 경기 대기 안 할 때도 있지만 거의 맨날 대기하면서 그거를 내 컨디션을 준비 맞춰가는 게 이게 진짜, 나도 그러니까 이제 중간 투수가 힘든지는 알았는데 현역할 때는 잘 몰랐어. 어차피 던져봤자 하루에 뭐 계속 준비해서 던지는 거잖아. 이게 아니더라고.
맞습니다. 진짜 중간 진짜 체력 소모도.
끝나고 보니까, 그리고 올라가는 상황이 필승조다 보니까 매 경기 승패가 나한테 걸려있어. 항상 주자가 있고 내가 맞으면 역전이 되는 거고 아니면 점수가 벌어지는 거고 이런 상황이니까 중간 투수가 진짜 힘든 것 같아.
네.
진짜 뭐 점수 차이에 따라 틀리지만 1회 강판되면 2회 갈 수도 있는 거고 막 이러니까.
그냥 정용이가 편한 날은 그런 날이지. 뭐 초반에 점수가 많이 나거나 많이 줘버리거나 그러면 필승조들은 그냥 신발 갈아 신을 생각을 안 하잖아.
네.
근데 이제 처음 막 1회부터 막 비등비등하게 가면은 막
계속 하면은 이 사람은 뭐 어떻게 쳤으니까 나 때는 이렇게 해야겠다. 계속 공부하고.
그걸 좋아하는 또 사람이 있더라고.
중간, 아 그치.
네, 중간 던지는 거를.
어렸을 때는 어디든 좋아.
네, 맞아.
선발이든 마무리는 꿈도 못 꾸고 중간이든 뭐 나갈 수 있는 것 자체 행복한데 이제 그걸 계속 던지면 힘들어진단 말이야.
맞아요.
투수는 1군에서 던지면 계속 행복하지.
네.
행복한데 그렇게 계속 던지는 투수들은 보직이 생긴단 말이야. 추격조, 회전 처리, 필승조. 그치?
네.
그러면 이제 추격을 해야 하면 2, 3점 4점권이잖아.
맞아요.
그때 이 점수를 유지할 수 있게 나간 애들이 추격조.
1, 2점 추격조.
예를 들어서 5점 이상 벌어져. 패전조. 그 친구들한테는 기회인 거야. 그게 동점, 한 점 지고 있거나 뭐 한두 점 이기고 있을 때 나가는 게 필승조.
네.
그렇죠.
정확히 나누면 이거 3개인가? 정용아?
그렇게 알고, 네.
맞지? 근데 이 필승조들은 나가면 진짜 매일이 진짜 말 그대로 한두 점 싸움인데 <laughs> 주자도 깔려있고.
긴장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네.
근데 또 이제 뭐 추격조나 뭐 패전조 이런 사람들이 또 얘기하는 것도 다를 수가 있다 생각해요, 저는.
타자도 마찬가지잖아. 너 타이트할 때 나가는 이 존이라든지 스트라이크 존, 그러니까 스코어가 많이 벌어졌을 때 나가는 거랑 집중도랑 완전 다르잖아.
예. 예, 다르죠.
근데 신인들이 나갈 때 언제 기회를 받아? 스코어 많이 벌어지거나 아예 게임이 넘어갔을 때 타석에 들어가잖아.
예. 예.
근데 그것도 기회라는 거지. 그런 거를 막다가 막다가 해야지 추격조가 되고 필승조가 되는 거지.
예.
그 과정이 없이는 말도 안 되지. 승패를 어떻게 맡기냐. 정용이도 아마 그렇게 시작을 했을걸?
저 계속 그렇게 했죠.
맞지?
네.
정용아.
재활 시즌 때는 다 그렇게 하고.
정용이도 1군 참 올라왔을 때 그렇게 시작했을 거야.
네, 맞아요.
스코어 좀 여유 있을 때. 왜 그냥 코칭 스태프 봐야 하거든, 직접.
맞아요.
여기서 어떻게 어떤 구위를 보여줄지. 필승조까지 오는 과정이, 이 과정이 야수만큼 투수도 만만치가 않아, 재성아.
네.
저는 포수하면서 진짜 좀 그랬던 게 이렇게 막 점수차 많이 벌어져 있는데 이제 2군에서 막 올라온 투수거나 이런 투수들이 비가 오는데 앞이 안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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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마운드는 밟으면 미끄러져요. 그냥 진흙탕이어가지고.
어, 어.
근데 거기서라도 결과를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 선수들은. 스타일 던지고 싶어도 미끄러우니까 막 던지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와 진짜 좀 제가 잡으면서도 좀 그렇더라고요.
안 되지.
네, 그런 과정을 다 이겼으니까 이제 지금 투수진이 가장 빡빡한 LG에서 필승조를 하고 있는 우리 정용이 아니냐?
저도 이제 맨날 받기만 했다가 이제 상대를 해보니까 좀 확실히 예,
음, 음, 달라? 근데도 만나면 자신 있잖아.
자신은 있죠.
오, 자신 생겼어?
내가 없어. 내가 자신이 없다. <laughs> 재성이는.
정용이 너가? 아니 근데 결과적으로 놔두고 봤을 때는 재성이 너가 이기기가 힘들어. 근데 이제 불리한 건 투수가 맞다고. 아는 사이에서는. 그런다고 해서 재성이 너 나왔는데 무릎 시원하게 그냥 무릎에다 갖다 붙일 거야? 그것도 쉽지 않을 거야.
그게 안 되지.
얘는 이쪽 잘 던지는데.
그러니까 너한테 던질 때는 약간 느낌이 다를 수도 있다 이거지.
아니 근데 나 완전 달라.
그치?
정대형 만날 때랑 다른 모르는 타자 만날 때랑은
어. 정대랑은 만나봤어?
많이 만났죠.
많이 만났어?
많이 만나가지고 제가 소리를 질러요.
어.
정대형한테 안타 맞으면.
아, 네가?
그러면 주자 나가지고 야, 야, 야 계속 불러.
아, 진짜로? 어.
그거 하지 말라고요.
어.
다음날 와가지고 일부러 막 전화 약 올리고.
어.
아 놀려요 친구들도. 야 정대형한테 안타 맞았냐?
어.
그만둬라. 저희 팀들도 알고 그쪽 팀들도 알고 그 선후배 그게 친한 것도 아니까 사람들이 재밌어요 오히려 막.
어. 어. 알지, 다 알지. 어. 그 옆에서 보는 것도 재밌거든.
예. 아니 어느 순간부터 도루까지 하더라고요.
어.
아, 또 3연전이잖아요. 또 다음날 또 봐야 되니까.
어. 다음날 보고 다음날 보고.
아 인사 안 할 거예요. 빨리 지나가세요.
그런 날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아는 사이인데 만나서 결과가 좋은 쪽이 다음날 오히려 이렇게 막 찾아다녀. 마주치려고. 근데 결과 안 좋은 사람들은 피해
맞아요.
네, 맞습니다.
다니지. 만나기 싫거든. 친해도 야구장에서만큼은.
놀릴 거 뻔히 아니까.
맞아요.
안 놀려도 좀 안타 치면은 타자가 미안하다고 할 거야.
맞아요.
미안해 뭐. 근데 그거조차가 <laughs> 싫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또 올해 또 재성이 만나봐야 또.
만나기는 근데 쉽지가 않잖아. 근데 어떻게 보면 작년같이 못 만날 수도 있고.
네, 그게 나을 수도 있고.
만나면 초구에 뭐 던질 것 같아?
무조건 얘가 남자 좀 부심이 있어요.
아.
무조건 직구죠.
그건 믿지 마. 그건 모르는 거야.
아니면 직구 아니면 슬라이드일 거예요.
너를 만나는 상황은 너네 맞대결에서 이게 결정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야. 근데 쉽게 직구를 그렇게 줄 거라고 생각을 해?
네. 아니 저를 치라고 직구를 주지 않겠죠.
아, 그치.
쳐봐라 하고.
아, 남자니까 변하고 던지기 싫다.
네, 쳐봐라. 네. 근데 이제 바로 초구에 변화구 삥 날라오면 이제 바로 이 땅으로 쳐다보죠.
슬라이더 써, 낮게. 스윙.
<laughs>
확실히 낮게 던져야 된다. 알지?
자신감 있네? 놓치지 않는다 이런 자신 있어?
네.
어정쩡하게 여기 던지면 안 돼.
어정쩡하게 여기 던지면은 바로
아, 간다 이거야?
아니야.
기대된다. 내년에 또 볼만한 매치가 또 하나 생겼다. 와, 김재성, 이정용.
아, 배추를 좀 이겨야 되는데.
응?
배재성 공을 꼭 쳤으면 좋겠어요. 재성이가 약간 마운드에서 이러는 거 있잖아요. 약간 막 이렇게 고개 들고.
진짜.
그래서 제가 야, 목에 힘 빼라고.
<laughs>
그러니까 재성이가 밖에서는 진짜 착한데 마운드 올라가면 이 자기의 그게 있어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막 이제 막 여유 딱 하면서 고개가 이렇게 올라가요.
어, 어,
이렇게 그 밑으로 이렇게 깔보면서 약간 그게 있어가지고 아, 타석에서 그때 뭐 삼진인가 먹었는데 얘가 이렇게 돌려서 여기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어, 어. 돌렸어 또? 어.
진짜 와 바로 이제 전화해가지고 야, 뭐 목에 기보스 있냐?
자존심 상했지 또. 어.
<laughs> 놀리고 했는데
아, 근데 그게 필요하지, 투수는.
아니 하는데
네가 그거는 결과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어떤 좋은 행동을 해도 좋게 보이지 않았을 거야.
진짜
다 같이 만남이 한번 더 기대되는데. 야, 올해 또 재밌겠다. 또 볼 게 많다. 내년에는 뭐 삼성이 우승하든 LG가 우승하든 둘이 딱 그 핵심적인 역할만 했으면 좋겠다. 포수 딱 자리 잡아가지고 팀 우승시키고. 목표 뭐야 그래서 내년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타점을 좀 더 늘리고 싶고 근데 저는 아무래도 포수 수비 이닝을 좀 많이 가지고 가고 싶어요.
타점을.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거의 한 200이닝 좀 안 되게 계속 나가가지고 저 올해는 좀 수비 이닝을 좀 많이 가지고 가고 싶은 건 있죠.
음, 음. 포수가 이닝을 얼마나 뛰어야지 많이 뛴 거지?
거의 1000이닝 뛰죠.
1000이닝? 강남이가 제일 많이 뛰지.
예,
그럼 1000이닝 뛰면은 완전히 주전이네?
주전인데 안 빠지고.
거의 풀타임.
1000이닝 목표로 가라. 1000이닝.
그러면 진짜
그러면은 못 보겠네, 재성이. <laughs> 아, 김재성 못 보지 그러면. 1000이닝 하면은
1000이닝 뛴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제가 잘하고 있다는 그거니까 저는 너무 좋죠.
뭐 하나 하자. 1000이닝 하면 승준이랑 너랑 일본 여행을 한번 가든지.
아, 좋습니다.
형이 쏠게. 1000이닝 가면. 형이 쏠게. 1000이닝 가면.
아, 진짜요? 제가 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 아, 형이 쏘지 무슨.
알겠습니다.
하면 되지.
1000이닝.
정용이 올해 방어율 몇 점 몇이었어?
올해요? 3점 초반이었어요. 기억이 잘 안 나요.
3점 초반?
예.
야, 3점 초반이 어마어마한 수치야.
아, 근데 작년에 2점대를 해서 아, 2점대 하고 싶다 했는데 쉽지가 않은 거더라고요.
어, 아, 어, 쉽지가 않지.
<laughs> 예. 중간 투수 2점대가
장난 아니야.
중간은 한 번 점수를 주면은
예.
엄청 힘들지.
낮출 기회가 없는 거야.
엄청 힘들죠.
그러니까.
어, 3점 중후반도 진짜 잘 던진 투수고.
이제
근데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개막전을 딱 시작했는데 필승조 올라가서 첫 그 게임에 뭐 한 3분의 2이닝 던지는데 한 4점을 줘버려.
와.
그러면 이거 방어율 낮출 때 얼마나 걸리겠냐.
그렇죠.
많이 던져봤자 1과 3분의 1이닝, 뭐 1이닝, 1과
예.
그렇죠.
3분의 진짜 많이 던지면 3분의 2이닝, max 2이닝. 그럼 방어율 언제 낮출 거야? 그래서 방어율 3점대가 대단한 거야. 한 번 아차 실수하면은 이걸 낮추려 그러면 한 10경기 이상.
뭐 10경기 무실점 해야지
그렇지.
와, 진짜?
1점 내려갈까 말까인데.
어.
진짜 예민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 1점 1점에.
완전 예민하지.
이제 그런 걸 좀 잘 알아줘야 돼. 중간 투수가 3점 중반 진짜 A급이야. 내가 한두 번 실수할 때 있지. 근데 그동안 진짜 쌓아놓은 거를 진짜 퍼펙트하게 던져야지 이게 3점대가 나오는 거야. 방어율이. 뭐 내 주자를 다음 투수가 점수를 주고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게 그 1점이 방어율에 대한 데미지가 맞지 정용아?
네.
네.
엄청 커.
근데 너는 방어율이 중요해, 홀드가 중요해?
나는 방어율.
홀드왕 할 거 아니면은
네.
아, 맞아.
방어율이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도루왕 할 거 아니면은 도루 성공률이 중요하잖아.
아,
도루왕 하려면은 그만큼 많이 해야 하니까 방어율이 중요하지.
그러니까 또 선발 투수는 또 선발, 그러니까 승의 욕심이 있잖아요.
음, 음,
선발 투수는. 근데 이제 또 투수라면 방어율도 아무리 10승을 해도 방어율이 뭐 그 평균치보다 좀 높으면
음.
음, 그럼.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한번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중간 투수들은 포인트보다는 경기 많이 나가고 이닝수 채우고 이런 걸 더 중요시하는 것 같아.
음, 그렇지.
선발 투수는 승 이런 게 있어야 되지만 퀄리티 챙기고.
팬분들은 뭐 그럴 수밖에 없지만 중간 투수 나와서 맞으면은 욕만 하지만 저 심정은 맞는 사람만큼 아픈 사람이 없다고.
그렇죠.
하루 맞으면은 10경기를 회복해야 돼.
맞아, 맞아.
10경기를. 그래봤자 max 10이닝이야. 방어율 얼마나 내려가겠냐?
그 한 달 동안 점수 주면 안 되네 그러면.
거의 한 달 안 줘야지.
맞지?
그러려면.
그래서 진짜 구위가 좋아서 윽박질러서 잡아내는 거지.
쉽지 않네.
안 그러면 뭐 중간 투수로 필승조로 살아남기가.
어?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인정을 받잖아. 중간 투수들이 뭐 홀드왕도 생긴 지가 그래도 이제 한 10년 됐나 거의?
네.
홀드왕? 뭐 어떤 팀은 이제 불펜에서 팔 푸는 것까지 인정을 해주고 약간 뭐 그런 게 있지 정말 뭐 있다고 하더라고.
관리를 해주시더. 예.
등판을 안 하더라도.
아, 그런 것도 있어?
뭐 체크를 다 하셔 코치님들이.
아, 그래?
뭐 불펜에서 시합은 안 나가도 두 번 풀었으면
아,
어, 그렇지, 그렇지.
뭐 경기 나간 피로 누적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지.
왜냐면 연봉 고가에 이제 이걸 어느 정도 반영을 해주는 거지.
운영을. 맞아. 그것도 있고 타자들은 뭐 예를 들어 다 첫날에 뭐 4타수 빵안타 치면 다음 날이 있잖아요.
음, 어, 그치.
근데 투수는 그 상황이 있고 상황이 안 가면 못 나가는 거고 또 하루 동안 또 나가서
어, 타자는 다음날 첫날 5방을 쳐. 5타수 무안타.
네.
그럼 타율이 없잖아.
네.
그쵸.
그 다음날 5타수 2안타를 치면 2할이야.
그쵸.
바로 올라가.
이틀
10타석으로 쪼개서 이렇게 하면
5타수
만에 이렇게
되니까
3안타 치면 바로 3할이고.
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있는 거지.
음,
근데 타자도 그런 게 있지. 그런 거는 이제 잠깐 나가는 초반이나
음,
네.
대타 타자들은 그렇지만 300타수 이상 나가는 타자들은 타율이 그때 이제 2할 6푼 쳐지면은 5타수 5안타 몇 경기를 쳐도 2할 7푼.
아,
네.
그때 이제 포기가 제일 힘든 시기야, 타자들은. 그래서 반대로 한 3할 2푼가 있어. 한 30 몇 타수 무안타 쳐도 3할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3할 2푼이면은 20타석이 아니야.
음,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그 쌓이는 게 힘들잖아. 딱 되잖아? 여유가 있는 거야, 타자. 그러니까 그 타자들은 그 시즌에 잡을 수가 없는 거야. 타석에서 여유가 다르거든.
그쵸.
여유가 넘치잖아.
그쵸.
만나봐도. 되는데 한 2할 6, 7푼 타자들 뭐 한 300 몇십 타수 해봐. 그런 타자들은 장난치지 말라고. 잘못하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 어? 한 번 못 쳤어. 어? 오케이. 내일 쳐야지. 또 못 쳤어. 이거 빨래를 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세 번 못 쳤어. 아, 매니저님 전화가 올 때가 됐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집 원래 야구 잘할 때는 집 빨리 가잖아요.
<laughs>
샤워하고 가는데 아 이제 느낌이 좀 이상할 때 이렇게 계속 서성이고 있잖아요.
어.
아 어제 부를 때 됐는데 안 부르지?
그러니까 팬들은 막 그런 거 있잖아. 뭐 퇴근, 뭐 퇴근샷, 퇴근 스윙 하잖아.
네.
그런 거 아닙니다. 퇴근샷이 없어요. 퇴근을 못 한다고.
그렇죠.
삼진 먹으면은 집에 못, 빨래를 못 내는데 어떻게 집에를 가. 내일 그 부필리 아니면은 경산파크를 가야 하는데 그 옷을 유니폼 갖고.
그렇죠. 그날 입은 거 빨래 또 집 가서 혼자 하고.
진짜 겉으로는 웃지만 프로 선수니까 웃어야지 어떡해. 근데 마음속으로는 아, 오늘 가나 안 가나? 아, 내일 가면은 옷은 어떻게 하지? 빨래는 어떻게 하지? 빨래를 두 번 내잖아. 연습 끝내고 내고 경기 끝나고 내는데 느낌이 안 좋으면은 연습 끝날 때부터 옆에 싸놔.
네.
뭔지 알지? 빨래 봉투 못 내. 싸놔 딱 그거.
전 이런 적도 있습니다.
알아?
연습할 때는 몰랐으니까 이제 연습할 때 입었던 거 빨래 내고 시합 나가는데 내려갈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뒤집어 찾아야 돼.
빨래 <laughs> 빨래 들어가서 막
파헤쳐야 돼. 땀 냄새 진짜.
맞아요.
찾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이제 갔죠.
어.
그 봉자리에 싸가지고 짐 다 싸고.
근데 그런 빨래 걱정 없어질 때부터가 정말 진짜 약간 행복해지는, 야구장 가도 좀 즐거움을 내가 찾을 수 있고 전지훈련도 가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봐야지 행복하다.
네.
모든 환경이 많이 바뀌었다, LG도. 그치? 정정아. 근데 올 시즌에는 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핵심적인 포수가 바뀌었고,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또 4번 타자 이제 은성이도 바뀌었고, 근데 이제 나는 이제 가장 크게 보는 게 이제 포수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투수가 정용이가 던질 때 항상 강남이 형이 앉아 있었어야 하는데 이제는 박동원 형이 앉아 있잖아.
감독님 바뀌셨고, 아, 맞아요. 네.
동원이도 좋은 포수고 둘 다 좋은 포수야. 근데 느낌적으로 어떨 것 같아?
그렇죠.
경험해 보지 못했으니까.
아직 그치요.
네, 그래서 일단 던져봐야 되고 저도 궁금한데 솔직히 말로 좀 어색하긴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그치,
근데 뭐 걱정은 안 하는데 그냥 워낙 좋은 형이고 걱정은 아예 안 하는데 그냥 하던 사람하고 안 하게 되니까 그냥 어색한 것 뿐이고.
그치. 아. 음, 딱 그 정도야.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적응하는 것도 몇 경기 차이인데.
적응하지 않나요, 그런 거? 네.
며칠 하고 저희도 피칭할 때 투수가 공 던지면은 공을 잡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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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뭔가 틱틱 잡잖아요.
어, 틱, 틱.
그러면은 아 이러고 있는데 눈은 여기 보고 있어.
어,
제 표정 보려고
어, 눈치 보잖아.
<laughs> 눈치 봐?
살짝 안 보는 척하면 옆 눈을 봐요. 제 표정 어떤지.
그냥 투수가 너무 좋은 바란스로
저희 포수 입장에도 좀 그게 있어요.
맞아요.
네.
공을 진짜 기가 막히게 던졌어.
네.
만약 그런 공을 던졌을 때 포수가 기가 막힌 이런 그 어떻게
꿀집에서.
네.
이 포인트에다 빵 잡아줬을 때 울림이나
그렇죠.
아, 맞아요.
쾌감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잘 받으라고. 틱틱거리지 말고. 이게 포수들이 제일 크게 혼나는 게 틱틱이야.
틱틱.
아니 목소리로 커버를 해야 되는데 강남이 형 공 날라오기 전에 아 이러고 있어요.
잘 던졌는데 틱.
이 소리가 안 들려요, 잡는 게.
어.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어떤 투수의 공은 잡으면 빵빵 울리는데 얘는 진짜 좋은 투수인데 안 울릴 수도 있단 말이야. 궁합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
박동원 선배랑 강남 형은 이제 또 경기 운영하는 스타일이 분명히 다를 텐데 정용이도 그렇고 그걸 잘 적응을 하느냐 아니면 자기 또 생각이 있을 텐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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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그걸 물어봤다, 강남이한테.
어떤가요?
우영이랑 맞대결을 하면 우영이가 너한테 초구를 뭘 던지겠냐.
네. 투심입니다.
무조건 투심이죠.
근데 포수가 바뀌었잖아.
아, 우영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투심이죠. 우영이는 무조건 투심이죠.
근데 그게 이제 한번 생각하게 된다고.
아,
한번 생각하게 되면 타자 어떻게 돼? 우영이가 구속이 몇 킬로야? 150 몇 킬로.
150 넘죠.
혹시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
그렇죠.
<laughs> 그치? 아, 우리 정용이 내년에는 그래도 홀드왕 한번 가야 하는데.
아, 올해 좀 생겼어요. 원래 저는 그렇지 않은데 그냥 타이틀 한 사람들 보면은 멋있더라고요.
올해? 올해? 아, 올해 몇 홀드 했지, 정용아?
올해 22개 했어요.
22홀드?
네.
엄청 많이 했네?
평균으로 따지면은 평균 이상은 한 건데 한번 타이틀 욕심 내고 싶어요.
아, 그래도 어려워.
한 번은 야구하면서 선배님도 도루왕 하셨듯이 한 번은 가지고 싶어요.
타이틀 욕심. 타이틀 욕심.
원래는 잘 안 생겼는데 올해 조금 하고 싶어요.
홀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봐야죠.
그래도 반대로 생각하면 이 홀드도 진짜 쉽지가 않지.
또 상황이 돼야 포인트가 쌓이는 거니까.
상황이 돼야지 하니까. 상황이 안 되면 뭔 홀드가 어딨어.
그러니까요. 예. 아무리 잘 던져도
근데 또 염경엽 감독님이 그런 걸 또 귀신같이 좀 뭔가 잘 알아.
그렇다고 들었어요.
선수가 이 타이틀을 지키는 이런 거를 너무 잘하시는 분이야.
예. 엄청 네.
반대로 좀 잘못 이해를 하시면 팬분들이 그러면 그럴 때만 쓰면은 그런 거 아니냐.
네. 네. 네.
근데 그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
아니, 그쵸.
근데 이런 타이틀을 맞춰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감독님의 진짜 완전한 능력이야.
그럴 수가 없죠. 에이,
중간 투수도 홀드왕이 있는 팀, 마무리 세이브왕이 있는 팀 다르다고.
맞는 것 같아요. 아, 세이브왕이 있는 팀. 아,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를 기가 막히게 진짜 그 누구보다도 비상하게 아시는 분이 우리 염경엽 감독님.
양 감독님, 맞아요.
나 인정을 해. 이거
다 근데 다 그렇게 얘기 안 하시는 선배들은 없는 것 같아요.
없어. 팬들 입장에서도 우리 팀에서 어떤 그런 타이틀 홀더가 나오는 거는 정말 진짜 뿌듯하고 뭔가 자부심이 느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그렇죠.
내 응원하는 팀이 뭐 그 분야에서 1등을 하는 선수가 여러 명 나와야지.
맞아요.
근데 그게 팀 성적이 안 좋으면은 나올 수가 없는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잘 해주시는 분이니까 정용이는 내년에 저 홀드왕 하고 재성이는 1000이닝 한번 가자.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일본 안 간지 너무 오래됐다. <laughs> 어? 내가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재성이 잘하고 뭐 정용이도 내가 봤을 때는 홀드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 같아, 정용아.
충분하죠.
노력은 해야지 항상.
이제 개인의 능력 그리고 개인의 노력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다.
충분하다.
팀원들도 도와줘야 하고
근데 그건 진짜.
맞아요.
감독님이 그 타이밍을 맞춰줘야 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거에 맞춰서 뭔가 라인업도 짜실 거고 뭐 타순도 정하실 거고
예.
해봐야죠.
가장 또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돼.
아유.
재성이 너도 마찬가지고. 내가 1000이닝 얘기했지만 500이닝 이상은 뛰어야 돼. 최소.
그건 저도 그렇게 목표로 삼고 계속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 올해가 네 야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아 근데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 아무튼 올해 잘해. 뭐 다 걸고 해. 그래서 무리는 하지 말고 다치면 안 돼.
예.
하고 마지막 잔 딱 먹고 이제 잘해.
예.
너의 목에 달렸다.
예.
자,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펜 포수도 선호하는 게 있어요.
당연히 있지.
그래서 용병들도 다 달라요.
한 명 더. 맞아요.
이 캐치볼부터 시작해서 이 맡아주는 게 다 달라요.
선발 투수들.
지목하잖아. 너.
예. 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계속 이겨요. 그럼 계속 걔로 하는
그렇지.
1년 동안.
거고, 계속 하다가 아, 막 연패하고 안 좋으면 바꾸고. 그러니까 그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
그냥 서로
예민하니까.
맞아요.
어떤 에너지, 시너지가 느껴지잖아.
예, 예.
공 하나만 딱 던져봤을 때, 오, 외국인이야. 팀 와서 첫 캐치볼을 해. 포수가 막 파이팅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고 공 잘 잡아줘. 얘랑만 하고 싶지. 그 다음날 파트너가 바뀌었어. 틱, 틱. 어깨가 갑자기 아파. 그러면. <laughs> 맞아, 맞아. 어? 아, 오늘 공이 좀 이상한가? 어깨가 아파, 그때부터.
그쵸.
그런 걸 얘기하는 거지. 그만큼 이 공 잡아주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지.